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지 간에 당신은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마라. 과거가 당신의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뱀이 허물을 벗듯이 과거에서 벗어나야 한다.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 더 많이 가지려 허덕이지 말아라. 잃었다고 해서 괴로워하지도 말아라. 시작이 있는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고통이 당신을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 고통을 안고 있는 것이다. 타인이 당신을 무엇으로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스스로 생각하는 당신 자신이 당신의 모든 것이다. 불행의 원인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다. 타인이 당신을 좋아하도록 당신 자신을 바꾸지 말라. 오로지 솔직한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당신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 남의 일에 상관 말고 관여치 말라. 굳이 묻지 않고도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림에 알아서 도와주는 것이다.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아라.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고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되느니라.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라. 현재에 충실하라. 판단하지 말고 기대하지도 말고 왜 그것이 당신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도 없다. 집착에서 슬픔이 생기고 집착에서 두려움이 생긴다. 집착에서 벗어나라. 집착에서 벗어난 사람에게는 슬픔과 두려움이 없다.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왜 걱정하는가? 처음부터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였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 과거가 아무리 힘들어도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매일 아침 우리는 새로 태어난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이다. 선을 행하는데 많이 배워라. 선을 반복해서 행하면 기쁨으로 충만할 것이다. 답이 정해져 있음에도 보려 하지 않는 무지함을 경계하라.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사람은 남의 잘못은 쉽게 끄집어내면서도 자신의 잘못은 감추려고 만든다. 가지고 있는 것을 과대평가하지도 말아라. 남을 시기도 하지 말아라. 남을 시기하는 자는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한다. 저기 강물을 보아라. 작은 개울물은 시끄럽게 흐르고 큰 물은 조용하게 흐른다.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 나는 벼락에 맞아도 멍들지 않는 허공과 같다. 바다는 비에 젖지 않는다. 어디서라도 스스로 주인이 되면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가 된다. 당신이 영혼을 가진 것이 아니다. 당신이 바로 영혼이다. 당신이 몸을 가진 것이다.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홀로 숲속에 사는 것은 진정한 은둔이 아니다. 진정한 은둔이란 좋고 싫음의 분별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다시 돌아올 뿌리를 주며 머무를 이유를 주어라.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을 것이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에 우리가 생각한 모습이다. 인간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어디를 가는가? 모든 게 여기 있는데 당신의 자비와 이해 그리고 자유가 있다면 어디를 가든 천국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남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자신의 욕망을 합리화하지 말라. 그릇은 비어 있어야만 무엇을 담을 수가 있다. 나는 어떤 행동에도 변하지 않고 닥쳐오는 운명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 그러나 행동하지 않는 사람에게 닥쳐오는 운명은 믿는다. 인생 최고의 목표는 타인을 돕는 것. 그것이 불가능하다면 타인을 해하지만은 말자. 그렇게 될 일은 결국 그렇게 된다. 있던 건 지나가고 없던 건 돌아온다. 곧 지나갈 순간들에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 쓰지 마라. 당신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당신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진다. 연꽃이 물에 젖지 않는 것처럼 마음은 청정하여 모든 것을 초월하여 있다. 헤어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이고 없어지기 마련이다. 당신은 우주의 집중으로 피어낸 꽃이다. 인내심을 가져라. 모든 것은 적당한 때에 결국 당신에게 올 테니 언젠가 당신은 당신이 있어야 할 곳에서 당신과 함께할 운명인 사람과 당신이 해야 될 일을 하며 살게 될 것이다. 당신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당신을 휘두를 것이다. 마지막에 중요한 것은 세 가지가 남는다. 당신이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당신이 얼마나 품위 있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당신의 것이 될 운명이 아닌 것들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했는지. 모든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하며 자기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일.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만물은 마음에 근거하고 마음을 주인으로 삼는다. 더럽혀진 마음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면 괴로움이 그 사람을 따른다.
스스로를 괴롭히는 일은 괴로움이며 고상하지 않고 쓸모없는 일이다. 사람들은 나의 것이다라는 집착에 슬퍼한다. 이 세상의 것은 그저 변하고 멸한다. 자기와 싸워 이기는 것은 남을 이기는 것보다 훌륭하다. 언제나 행동을 삼가고 자기를 잘 다스려라. 어떤 생명체라도 살아있는 모든 생명들은 부디 행복하라. 열심히 기쁘게 정진하여라. 자신의 마음을 잘 지켜라. 그대 자신을 위험에서 구해내라. 인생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길다. 긴 인생에 어찌 꽃향기만 날리겠는가. 사계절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다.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면 절망이 있던 자리에 희망이 생기고 분노가 감사로 변한다. 운명을 개척하는 방법은 지금 이 순간 열심히 살아가고 또 사랑하는 것이다. 실수를 성장의 과정으로 생각한다면 넘어지는 시간까지 축복이 된다. 비워야 채운다는 말이 진리이다. 자존심을 버리고 담대한 용기를 채우면 성장의 디딤돌이 된다. 타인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이것이 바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든다. 우리를 괴롭히는 근심 걱정들은 실은 형체가 없는 것이니 이에 현혹되어 눈부시게 빛나는 오늘을 잿빛으로 만들지 말자. 꽃은 바람을 거역해서 향기를 낼 수 없지만 선하고 어진이가 풍기는 향기는 바람을 거역하여 사방으로 번진다. 과거에 매달리지 말고 미래를 원망하지도 말라. 과거는 이미 사라졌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느니라. 남의 바르지 못한 점을 탓하지 말라. 남이 무엇을 하든 참견 말라. 다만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인가만을 생각하라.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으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는다. 사람은 먼저 자기 자신을 가르쳐야 한다. 그래야만 남을 가르칠 수 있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한 대로의 사람이 된다. 가난한 이가 와서 구걸하거든 분수껏 아까워 말고 나누어 주라. 거친 말을 쓰지 않고 도리어 진실의 말을 하고 말로써 그 누구도 화나게 하지 않는 자, 나는 그런 이를 성자라 부른다. 공술에 공수거라. 나와 남이 둘이 아닌 한 몸으로 생각하고 보시하라. 큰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와 같이, 그물에 걸리는 바람과 같이, 흙탕물에 더럽혀지지 않는 연꽃과 같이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야 한다. 만일 다른 이를 비방하는 소리를 듣거든 마치 나의 부모를 욕하는 것으로 여겨야 한다. 오늘은 비록 다른 이의 허물을 말했지만 내일은 나의 허물을 말할 것이기 때문이다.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딛고 일어나라. 삼가 자기를 보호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하루 세때 가운데 적어도 한 번만은 자기를 살핀다. 산 것은 반드시 죽고 만나는 것은 반드시 헤어지는 것이다. 세상을 살며 곤란함이 없기를 바라지 말라. 세상살이에 곤란함이 없으면 업신여기는 마음과 사치하는 마음이 생기니 성인이 말씀하시되 근심과 곤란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라 하셨느니라.